이번 대선 어디에 투표하시겠습니까?
성차별 없는 세상에서 행복하게 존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성이라는 이유로 받는 차별뿐만이 아니라 되게 많잖아요. 그런 커밍아웃 혹은 아우팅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페미니즘은 전쟁 없이 차별 없이 세상을 만들 것이다.
자기 표현을 자유롭게 하고 성착취 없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남의 시선이 아닌 나 스스로에게 당당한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여성이 꽃이 아니라 인간으로 인식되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여성들이 낮이든 밤이든 언제 어디서나 안전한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모든 사회적 약자에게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성소수자, 장애인, 동물 등 누구나 차별과 혐오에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성희롱 남선생을 해고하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성별, 지위, 성적 지향, 지역 등의 한 가지 특성으로 사람을 결정짓지 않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내가 하고 싶은 일에서 여성이라는 이유로 제약받지 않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여성 혐오를 코미디로 사용하지 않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내가 뭘 입는지 화장했는지 상관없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 페미니즘은 밤에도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세상을 만들 것이다.